먹게. 먹게. 엄마 이. 이야?
이 맞아.
이, 삼,
맞아. 그리고 이건 뭐예요?
이,
맞았어요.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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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
이.
이, 삼,
우와, 이게 뭐예요?
이, 이, 이,
응? 딩동댕. 이건 뭐예요?
음, 이,
딩동댕. 이건 뭐예요?
삼,
딩동딩동 딩동댕. 이게 뭐야?
이,
딩동댕. 이게 뭐야?
삼,
딩동댕 딩동댕 딩동댕.
하.
<laughs>
여기, 어, 예쁘다.
우와.
예쁘다. 이 만분제예요, 만분제?
우와. 라푼젤 머리야? 우와.
나나나나.
<laughs>
나나나나. 나나나. 빨리 친해지면. 얼마나. 책이 더 필요해.
무슨 색깔?
아, 보라.
보라색. 알았어.
얘들아, 나, 나 좀 이것 좀 봐. 착각지롱. 와, 예쁘다. 털이고 예뻐. 이거 아기, 아기? 아, 여자됐네. 응, 알았어. 분홍색. 분홍색은 어떻게 돼? 어? 그렇네. 주인이 괴물인데? 그건 괴물인가?
뭐 하시는 거예요?
난 지금 공룡뼈를 찾아보는 거야. 엄청 부드러운데? 나 엄, 엄청 모래가 제일 좋아. 음.